우리 교회 2025년 표어 어떤 말씀입니까? 다 함께 크게 하겠습니다. 축복받는 교회.
축복받는 교회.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과 육의 축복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아야 또 그 복을 가지고 나누고 베푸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예비하신 복을 다 받을 수 있는 믿음 안에 온전히 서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막론하고 복받기를 서원하죠. 복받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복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 허락하시는 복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수없이 많은 복을 받으려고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복된 삶을 받지 못하지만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땅히 받아야 되는 것이고, 또 그 복을 받아서 이 땅에서 복되고 존귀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성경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근데 아브람도 이삭도 야곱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에서 약간은 벗어나 있던 그런 사람인데 복받은 사람이 있는데요. 그가 바로 야베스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야베스에 대한 얘기를 결코 들어보지 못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야베스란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가 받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야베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본문에 속해 있는 역대상 4장을 보면 오늘 본문이 조금은 생뚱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족보를 쭉 이야기합니다. 누가 누구의 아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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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낳고 쭉 이름을 나열을 하죠. 그러니까 족보니까 이름을 나열을 하는데요. 근데 유다의 족보를 이야기하다가 중간에 생뚱맞게 이 야베스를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은 이름만 쭉 기록을 했는데 야베스가 이런 복을 받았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족보에 이름만 쭉 올라가서 이름만 기록되는데 특별하게 야베스에 대해서는 이가 이러한 축복을 받았다는 그 축복의 내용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게 있죠. 그리고 나서 또 야베스 이후에도 많은 자손들에 대한 기록을 하면서 유독 이 야베스에 대해서 존귀하고 귀중한 자다라고 칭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야베스가 어떤 큰 복을 받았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이 복을 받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하죠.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간구했다는 거예요. 복을 구해야 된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복을 주느냐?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복의 내용을 말하는데 10절에 말씀합니다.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럼 야베스가 복을 받은 것, 간구하는 기도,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복을 주셨는데 나에게 복을 주시려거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구하지만 복을 구한다고 다 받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이전에 우리 어르신들 삶 속에서 보면 이불 자리에도 혹은 베갯잎에도 또 수저에도 복자를 써서 계속 복을 구하고 온통 사방에 복을 구하는 그런 복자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이 나라가 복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죠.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믿고 그 안에서 믿음으로 행할 때 이 나라가 복을 받고 오늘의 이 큰 복을 받아 누리고 이 복을 나누는 그런 나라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것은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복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수선하고 참 탄핵 문제가 힘들죠. 그러는 가운데 또 드러나는 것이 뭐냐면 무속신앙입니다. 이 무속신앙들이 굉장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시작해서 영문으로 시작을 해서 그래서는 또 많은 국회의원들이, 정치한다는 사람들이, 또 기업한다는 사람들이 계속 무속신앙을 찾아가서 점을 치고 앞날을 예견하고 어떻게 할 거를 구한다는데요. 심각한 겁니다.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별 볼일 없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중국의 선교를 가보니까요, 그러니까 그들이 한 도시는 보통 집이 1000년 된 집이 있습니다. 참 대단하대요. 굉장히 낡고 금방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런데도 그 집들이 1000년 되고 심지어는 길게 된 그 2000년 된 집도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서양처럼 뭐 계단이나 바위나 큰 뭐 대리석이나 돌로 지은 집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1000년 되고 2000년 된 그런 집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동네를 쭉 지나가는데 보니까요, 대문마다 공통적인 게 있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복자입니다. 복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복복자를 대문마다 다 써붙였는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 복자를 제대로 붙인 게 아니라 다 거꾸로 붙였어요.
그러니까 복자 한자를 갖다가 거꾸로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는 참 신기하다. 왜 저렇게 썼을까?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나라도 한때 유행을 했죠. 간판을 이름을 거꾸로 붙이는 간판들이 많았습니다. 하도 간판이 많으니까 눈에 띄지 않으니까 어떻게든 눈에 띄어가지고 좀 이름을 읽을 수 있도록 해보자. 그래서는 어떤 충격요법으로 간판을 거꾸로 달았던 그런 가게도 또 많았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도대체 왜 이렇게 할까? 근데 이게 한두 집도 아니고 집집마다 다 그렇게 거꾸로 붙이는데 무슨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밤에 호텔에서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떤 은혜였냐면, 아, 이 사람들도 본능적으로 아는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복은 하늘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자를 거꾸로 붙여가지고 위에서 내려오는 복을 그들이 구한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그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야, 참 이게 사람의 본능이라는 것이 그렇구나. 지난 수요일날도 금요일날도 로마서 강해를 하면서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양심이고 자연이고 성경이다. 그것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데, 그러니까 자연이나 양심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니까 핑계대지 못하도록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본능적으로 그 중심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알게 하는 거예요. 복은 하늘에서 내려온 거다. 그런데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을 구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신앙의 겸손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있을 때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이 필요 없다, 내 힘으로 내 재주 갖고 내 능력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다, 그런다라면 교만한 사람이죠. 그는 하나님의 복을 구하지 않는 겁니다. 알지 못해서 구하지 못하기도 하고 교만해서 구하지 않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야베스가 구하는 복은 이런 내용입니다. 자기를 위한 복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필요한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도의 내용을 잘 보세요. 기도하고 뭐라고 그래요? 첫 번째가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원하는 복, 내가 바라는 복이 아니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소서, 이 복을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복이 참된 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고 그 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진정으로 복 받기를 원하신다라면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 앞에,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시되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복을 주옵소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 복은요, 육신의 복 위에 신령한 복을 더해 주실 것이고, 현재의 복에 미래의 복을 더해 주실 것이고, 땅의 복에 하늘의 복을 더하실 것이고, 젊은 사람이 받는 복에 노년의 복을 더해 주실 것이고, 돈 버는 복에 바르게 쓰는 복도 더해 주시는 것이죠. 이러한 복이 복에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게 필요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고 내게 필요한 복을 허락하심을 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나의 지경을 넓혀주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경을 넓힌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삶의 영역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더 큰 영향력을 끼치고 영향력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세워주고 복을 나누는 그런 삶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이 복을 받아서 나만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을 받고 그 복이 지경이 넓혀져서 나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가족의 복을 받고 자녀가 복을 받고 남편이 복을 받고 아내가 복을 받고 이웃이 복을 받고 성도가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나라가 복을 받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지경이라는 말은요, 땅의 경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활동 영역이 점점 더 넓어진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홈리스가 점점 더 많아지죠. 우리나라도 지금 많은 우리 걱정하는 것이 바로 홈리스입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이 홈리스가 많이 생겨서 집 밖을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혼자 안으로 안으로 우울하고 조울하고, 그래서는 고통 가운데 어쩔 줄 모르고 부모의 염려 근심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일본이 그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돼서 지금까지도 고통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혼자 사는 거 뭐가 문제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해도 안 끼치고 나 혼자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서로가 서로를 교제하고 나누며 함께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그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교제를 하고 사랑을 하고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지경이 점점 더 넓혀진다. 그러니까 나와 교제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나를 통해서 복받는 사람도 많아지고 주변이 좋아져야 되는 거죠. 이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족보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 상황이 어떤 때냐면요, 이제 가나안 땅을 다 점령했습니다. 정복을 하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제 12부족에게 땅을 다 분배하는 때예요. 땅을 다 나눠주는 그런 때입니다. 그때에 야베스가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분배받을 땅들을 보면서 하나님, 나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그렇게 그가 기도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할 때 기도의 제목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 그 기도가 이제는 넓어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지경이 넓혀져서 나만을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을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지경이 점점 더 넓혀져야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요 온 세계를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혀져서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세계가 복을 받고 나라가 복을 받고 이웃이 복을 받고 내가 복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지경 또한 넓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업의 지경도 넓혀지고 직장도 가정도 모든 삶의 터전과 활동 영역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터가 되고 그것이 점점 더 넓어져야 되고 확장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인물이 창세기 49장 22절에 보니까 요셉을 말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담을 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다른 집에까지 이 복이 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요셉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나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변 우리나라를 복받게 하고 지키고 세계까지도 다 그 모든 재앙, 그 비가 오지 않고 곡식이 다 메말라 죽고 짐승들이 죽는 그때에 그들을 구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나라가 복을 받고 주변 나라들까지도 복을 받는 가지가 넘는 이 축복의 통로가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육간의 활동 반경이 넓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가는 우리 세현교회, 우리 성도들의 믿음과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웃이 복을 받고 기쁨과 감격 있는 삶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도우심을 받아야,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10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요, 많은 환난 또 연약함 가운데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복을 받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복을 지키는 것, 유지하는 것, 또한 베푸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베스는요, 이 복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도움의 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셔야, 그래야 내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을 지키고 나눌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지경이 넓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크고 중요한 복은 이 복을 지킬 뿐만 아니라 나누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될 기도는 그 복을 잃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한 주님의 손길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 자녀의 복, 물질의 복, 사업의 복, 직장의 복, 믿음의 복, 이 복을 지켜주셔야, 그래야 우리가 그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제는 잘 되는데 오늘을 내가 바닥에 내려놓는다라면 불행한 일이 되는 거죠. 날마다 날마다 복에 복이 더해지고 날마다 그 복을 누리는 삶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해 우리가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받는 교회와 믿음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복을 계속해서 나누고 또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의 손으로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는요, 네 번째로는 야베스는 귀중한 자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복받은 자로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느냐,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돈을 많이 벌었으나 부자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라는 소리를 듣는다라면 이건 복이 아닌 거죠. 뿐만 아니라 출세했습니다. 그런데 존경받는 인물이 아니라 기회주의자라고 소리를 듣는다라면 출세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재능을 가졌지만 큰 일을 행하는 의인이 아니라 재주꾼이라는 말을 들으면 그것은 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어찌 복이 되겠습니까? 본문의 야베스와 같이 귀중한 자가 되는 것이 복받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혹시 나는 지지리도 복도 없다, 왜 남편 복도 없고 아내 복도 없고 자녀 복도 없고 물질의 복도 없고 건강의 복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다. 귀중한 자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야베스를 가리켜 말하기 너는 귀중한 자라 말씀하신 것처럼 허다한 증인 앞에서 우리 세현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참 너는 귀한 존재야, 너무나도 귀하다, 인정받고 칭찬받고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야베스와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오늘 본문 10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다 함께 소리로 함께 모아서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허공 울리는 메아리가 아니라 우리가 진실로 믿음으로 이 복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복을 주실 것이고 그 복을 또한 유지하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주님이 지켜주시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 귀중한 자로 세움받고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